안녕하세요, 진우티비입니다. 어, 어, 오늘입니다. 오늘 오늘은 바로 한번 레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Yes! 어, 그때 로이랑 지난 로이의 레고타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거 재밌었죠? 어, 근데 오늘은 바로 새로 나온 레고 칠육이공칠 토르 레고 만들어 볼 건데요. 봐봐요. 레고 칠육이공칠 나이는 칠 세 이상이고, 음, 여기에 보시면 여자 토르랑 토르가 있네요. 이 뭐 나무 같은 이상한 괴물이랑 이 뭐 붕대 괴물이랑 여자 토르랑 토르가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토르 러브앤썬더 써있고요. 바로 레고입니다. 이게 어벤져스 마크가 그려져 있어요. 여기 이름도 있어요. 그리고 음, 뒤에 보시면 여기엔 붕대 괴물이랑 이렇게 뭐 캐릭터들이 있고, 여기는 뒤에 레고로 아까 맨 처음에 봤던 이 히어로들이 이렇게 사진이 켜져 있는데요. 토르 눈에서 번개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허. 그렇구요. 그럽니다. 그러면 한번 레고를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쇼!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 레고 칠육이공팔이 있었다고?